반가 반가. 안녕하세요. 박용덕입니다. 한 장으로 정리 끝. 공인중개사법 핵심 비교정리 24번입니다. 법인의 겸업 제한입니다. 이렇게 법인에게만 겸업을 제한하는 이유는 물론 시험에는 안 나옵니다. 외국 대형 법인의 우리나라 진출을 막기 위한 조치죠. 그러면 외국 법인만 규제하면 될 텐데 그러면 외국에서 가만 안 있겠죠. 불공정 무역행위로 WTO에 제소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법인에게도 겸업을 제한하고 있습니다. 개인은 겸업 제한 없습니다. 법인은 6가지만 겸업할 수 있고 개인은 6가지도 겸업할 수 있고 다른 업무도 타법에서 규제하지 않는 한 겸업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법인은 6가지 돈 안 되는 것만 할 수 있습니다. 돈 되는 건 못하게 막아놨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는 대형 법인이 없습니다. 이름만 들으면 알 수 있는 법인은 없죠. 외국에는 가장 크고 유명한 회사가 다 중개법인이죠. 대부분. 물론 외국이라고 하면 선진국 OECD 국가를 말합니다. 자, 1번 상가, 주택, 임대관리 등 관리 대행만 가능하고요. 임대업은 안 됩니다. 임대업을 해야 돈이 되는데 임대업은 안 되고 주택, 상가, 임대 관리 대행만 할 수 있습니다. 주택이나 상가 임대 관리 대행만 할 수 있고 농업용 건축물, 공업용 건축물, 택지 임대 관리 대행, 토지 임대 관리 대행 하면 X입니다. 법조문 있는 그대로 기억을 해야 됩니다. 2번 부동산의 이용 개발 및 거래에 관한 상담업만 할 수 있고 개발업은 안 됩니다. 개발업을 해야 돈이 되죠. 개발업이라는 것은 부가가치를 높이는 것인데 이 땅 사가지고 개발하면 뭐 예를 들면 다가구 지어가지고 빌라 지어가지고 팔면 돈 됩니다. 이렇게 알려줘야 되고 직접 개발업은 안 됩니다. 개발에 관한 상담업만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3번에 개업공개사를 대상으로 경영기법 및 경영정보 제공할 수 있습니다. 개업공개사를 대상으로 프랜차이즈 가맹점업을 할 수 있습니다. 개업공개사 대상인데 공인중개사 대상, 일반인 대상 하면 X입니다. 공인중개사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개업공개사를 대상으로 해야 됩니다. 4번 주택 및 상가 분양 대행할 수 있습니다. 남이 지어놓은 거 분양 대행업은 할 수 있는데 분양업은 안 됩니다. 분양 대행, 분양업을 해야 돈이 되죠. 직접 지어서 분양을 하면 50% 정도 남는답니다. 그러나 남이 지어놓은 거 분양 대행하면 분양 대행 수수료, 즉 보통 MGM이라고 하죠. 또는 요즘 R이라고 하죠. R, 리베이트.
우리 빌라 왕 이런 거 나오는데요. 빌라 왕이 돈이 많아서 빌라가 왕이 된 게 아니라 오히려 빌라 하나 사면 돈을 받습니다. R을 받아요. R. 리베이트를. 그거 받아가지고 취득세 내고 이렇게 오히려 돈을 남기죠. 그러다 보니까 뭐 빌라왕, 건축왕 이런 말들이 생겼는데요. 어쨌든 남이 지어놓은 그 분양 대행만 할 수 있고 분양업은 안 됩니다. 그리고 주택 상가 분양 대행만 가능하고 토지, 택지 분양 대행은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5번에 도배 이사업체 알선 등 용역 알선은 되는데 용역업은 안 됩니다. 즉 도배업체, 이사업체를 직접 운영하는 건 안 되고 도배 이사업체 소개하는 것만 됩니다. 용역업 안 되고 용역 알선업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6번 경공매 매수신청대리 입찰대리 가능합니다. 다만 부칙개공, 즉 옛날에 중개인이라고 불렀죠. 옛날 복덕방 하던 분들, 자격증 없는 분들은 경공매 매수신청대리 안됩니다. 근데 민사집행법에 의한 경매 매수신청대리 입찰대리 하려면 지방법원장에게 매수신청대리인 등록을 하고 그 감독을 받아야 됩니다. 그러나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 공매 알선 입찰대리만 하려면 매수신청대리인 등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1번부터 5번까지 겸업을 하고 받는 수수료는 중개보수가 아니기 때문에 당사자 합의가 되면 많이 받아도 됩니다. 그러나 경매, 매수신청대리, 입찰대리의 경우에는 매수신청대리 보수 규정을 적용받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6가지 겸업을 하고 받는 보수는 중개보수가 아니기 때문에 중개보수는 최대 0.9%밖에 못 받죠. 당사자 합의만 된다면 MGM 많이 받아도 공인중개사법 위반 아니다. 법인이 이 겸업 제한을 위반하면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. 취소 안 하면 업무정지 처분할 수 있습니다. 개인의 경우는 겸업 제한 없다고 했죠. 자, 그 다음에 업무지역 범위입니다. 업무지역 범위. 요건 시험에 잘 나오진 않는데요. 법인인 개업공개사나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는 업무지역이 전국입니다. 근데 부칙개공, 소위 복덕방 하던 자격증 없는 중개인의 경우에는 이게 2006년 1월 1일부로 개정됐고요. 그래서 최근 16년간 시험에 나오진 않았습니다. 부칙개공에 관해서는. 이 부칙개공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사무소, 관할, 시도 안에 있는 중개사물에 한하여 중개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부칙개공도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 가입하고 가입한 정보망을 이용하여 중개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그 정보망에 공개되어 있는 물건에 한하여 업무지역 바깥에 있는 것도 가능합니다.
자, 그 다음에 중개 대상물의 범위인데요. 중개 대상물의 범위는 종별에 따라 차이가 없다. 종별이 뭡니까? 종류별이고요. 종류가 세 가지가 있죠. 법인인 개업공개사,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, 부칙개공. 부칙개공이라는 것은 법 7638호 부칙 제6조 2항의 규정에 의해서 등록을 한 것으로 보는 자에 따라 차이가 없다. 이 말은 토지, 건축물, 임목, 공장재단, 광업재단 모든 개업공개사가 다 중개행위를 할 수 있다. 따라서 과거 16년 전에 어떤 게 나왔냐면 부칙개공은 토지, 건축물, 그 밖의 토지의 정착물에 한하여 중개행위를 할 수 있다. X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. 즉 부칙개공도 임목, 공장재단, 광업재단에 대해서도 중개행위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종별에 따른 차이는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32회 때 겸업에 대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겸업할 수 있는 업무 아닌 것입니다. 1번 주택의 임대관리, 주택상가 임대관리 등 관리대행 가능합니다. 임대업은 안 된다고 했죠? 2번 개발에 관한 상담은 가능하고 개발업은 안 됩니다. 분양업은 안 되지만 분양대행업은 가능합니다. 주택상가만 분양대행업 가능하다고 했죠? 자, 그 다음에 3번 개업공개사를 대상으로 한 공제업무대행. 예, 공제업무대행하는 거 이거 법인인 개업공개사 불가능합니다. 공제 업무는 협회가죠. 협회. 예, 대행할 수 없습니다. 답 3번이 되겠습니다. 4번 국세징수법상 공매대상 부동산에 대한 취득알선 가능합니다. 단 부칙개공은 이거 안 된다고 했죠? 자, 그 다음에 5번 중개의뢰인의 의뢰에 따른 이사 도배업체 소개는 가능합니다. 용역 알선업은 되는데 용역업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. 법인은 6가지 업무만 겸업할 수 있고 법인이 아닌 개인은 이 6가지도 겸업해도 되고 다른 업무도 겸업해도 됩니다. 단 부칙개공은 경공매 매수신청 대리는 할 수 없습니다. 이건 거의 해마다 출제되는 내용이니까 꼭 숙지하셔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